아파트 앞베란다부터 한번 쭉 촬영해 보겠습니다. 샷시 좋고요. 채광 좋고 방이 굉장히 따뜻합니다. 살았을 때 굉장히 따뜻하고 현재도 반팔로 있어도 될 정도, 아니 반팔을 입어야 합니다. 더워요. 신발장, 문간방, 음, 뒷베란다 곰팡이 없이 깔끔하고요. 음, 거기 뭐냐, 식기세척기 자리, 냉장고장, 다음에 샷이 잘 되어 있고요. 방 따숩습니다. 이 화장실 일 번, 안방입니다. 안방 화장실. 붙박이장은 필요 없으면 철거합니다. 방이 녹원아파트에서 가장 좋은 알알입니다. 전세 삼억 삼천이고 대출 가능합니다.